안녕하세요. 정시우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저를 이전부터 봐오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일단 뭐 새로운 채널의 영상이니까 자기소개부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다른 코인 유튜브는 잘 보지 않습니다만 대부분들의 많은 영상들을 보면 그 뻔하디 뻔한 자기는 과거에 어땠고 얼마나 힘들었고 그리고 나서 지금은 얼마나 돈을 벌었고 지금 자기가 얼마나 부자고 이런 거 사실 조작하려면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트레이더가 뭐 긴 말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오늘은 지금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포지션만으로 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칠십오 케이에서 매수를 했던 롱 포지션 두 번 정도 매도 후에 남은 물량 대략 천삼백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미국이 이란을 공격하면서 큰 하락 때 잡아뒀던 롱 포지션 지금 대략 이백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알트코인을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뭐 자잘한 것들은 빼고 비중을 꽤나 크게 가지고 있는 것들이 솔라나와 리플입니다. 솔라나는 대략 십삼만 불 정도 가지고 있고 삼십 퍼센트 정도 현재 수익 중이고요. 리플은 십이만 오천 불 정도 가지고 있고 현재 대략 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 중입니다. 과거에 칠백 원대에 담아놓은 리플은 오천 원대에서 전량 익절을 했고 다시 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하면서 담아놓은 물량이에요. 제가 앞으로 가지고 있는 포지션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는 라이브도 틀어놓을 예정이니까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고 라이브 들어오셔서 직접 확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여기서 더 이야기를 해봤자 자기 자랑밖에 안 되니까 자기소개는 이 정도만 해두고 제가 썸네일에서 보여드렸던 정말 중요한 내용, 저를 성공적인 트레이더로 바꿔준 단 한 가지의 생각, 그 어디에서도 이야기한 적이 없었던 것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아마 지금 드리는 이 이야기는 다른 유튜브에서는 한 번도 들어보신 적이 없으실 수도 있어요. 자, 그 단 한 가지는 분명 차트가 의미가 없어지는 순간이 반드시 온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셨을 때 누군가는 아주 허무맹랑한 소리다 라고 하실 수도 있고, 누군가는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이 이야기들을 끝까지 듣고 깨달음을 얻고 본인의 투자 인생에 있어서 큰 변곡점이 될 수도 있는 아마 그런 이야기일 겁니다. 여러분들, 차트 정말 중요하죠. 트레이딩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요소예요. 저도 당연히 매매를 할 때 차트를 봅니다. 차트 관련해서는 저는 정말 자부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시중에 나와 있는 책들, 뭐 엘리어트 파동이론, 다이아몬드 패턴, 삼각수렴 다 읽어봤어요. 하지만 실제로 오랜 기간 트레이딩을 해오면서 제가 느낀 점이 무엇이냐면, 결국 정말 중요한 순간이 오면 차트는 우리들의 뒤통수를 후려치고 아주 의미가 없어지는 그런 순간들이 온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사람의 감각 중에 가장 믿을 수 있는 게 눈이지만 사람을 가장 많이 속이는 것도, 가장 쉽게 속이는 것도 눈이에요. 자, 결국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차트는 매매에 있어서 손절 라인, 매매 타점과 같은 그런 어느 지점, 디테일을 보충해주는 것이지 어떠한 큰 흐름, 큰 방향성을 정해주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이야기는 바로 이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항상 저희는 매매를 하기 전에 이런 고민을 하죠. 아, 여기서 상승이냐 하락이냐. 저희가 베팅을 함에 있어서 가장 직관적이고 이것을 누군가가 우리에게 질문을 하면 우리는 내가 어떻게 알아? 라고 대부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상승이냐 하락이냐의 방향성도 정해지지 않은 채로 몇백, 많게는 몇천, 몇억까지도 저희는 상승 또는 하락에 베팅을 하죠. 그러면 결국 이 말은 우리가 차트를 보고 매수 타점과 손절 라인을 잡기 전에 상승이냐 하락이냐 당연히 이 방향성부터 깊게 고민을 하는 것부터가 투자의 시작이자 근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은 이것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고 베팅을 합니다. 왜냐? 모르고 어려우니까. 하지만 여러분들, 모르고 어렵기 때문에 거기서 성공과 실패의 차이가 훨씬 더 크게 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방향성을 고민하는 것이 어렵고 몰라도 우리는 이 방향성에 대해서 깊게 고민하고 생각하는 것을 반드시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을 고민해보고 매매를 하는 사람과 고민을 해보지 않고 매매를 하는 사람과는 승률에서부터 차이가 나게 될 수밖에 없고요. 고민을 해본 자는 투자를 하는 것이지만 고민을 해보지 않은 자는 상승이냐 하락이냐 오십, 오십 대 오십 확률로 도박을 하는 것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투자와 도박의 차이예요. 이 방향성에 대해서 막상 생각을 해보려니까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할지도 잘 감이 안 오시죠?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이야기까지 해드릴 겁니다. 일단 먼저 차트는 상승이냐 하락이냐 방향성을 정해줄 수가 없는데 도대체 그럼 무엇이 그 방향성을 정해주느냐? 그것은 바로 거시경제의 흐름 속에 있습니다. 물론 이 거시경제의 흐름 속에서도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예측을 할 수 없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쟁은 우리가 예측할 수가 없죠. 하지만 전쟁이 벌어졌을 때 이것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어느 정도 예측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예측을 하더라도 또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것을 한번 생각해보는 것과 한 번도 생각을 해보지 않은 것과는 엄청난 차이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 차이가 바로 수익은 찔끔, 손실을 많이 가져가는 실패하는 매매라는 것이 아닌 손실은 확실하게 컷하고 조금씩 가져가면서 이렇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차이를 만들어낼 겁니다. 자, 이렇게만 말씀을 드리면 이해하기가 힘드니까 제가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올해 이월 달에 트럼프가 취임을 하고 나서 모두가 비트코인의 상승을 예상했고 너도 나도 모두가 비트코인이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지만 저는 트럼프가 취임하고 관세의 영향으로 하락은 불가피하다. 지금 현재 트럼프발 비트코인 기대감은 이제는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고 현재 상승할 만한 이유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미중 관세 전쟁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큰 하락이 나왔고 저는 삼백 퍼센트가 넘는 숏 수익을 볼 수가 있었고요.
정확히 제가 칠십사 케이 이 구간에서도 이제는 악재가 어느 정도 전부 반영이 되었고 이제 미중관세 백 퍼센트까지 볼장 다 봤으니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그때 잡았던 롱 수익이 벌써 천삼백 퍼센트 가량 수익이 됩니다. 최근 사례를 한번 볼까요? 저는 백십 케이 신고가 부근에서 지금 현재 유가가 꾸물꾸물 오르고 있고 트럼프 관세 리스크 또한 아직 존재하며 미국 부채 한도 문제까지 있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숏관점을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에 맞춰서 제가 백칠 점 이 케이에서 숏을 잡았는데 그때 갑자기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하면서 아, 이번 하락은 굉장히 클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하면서 칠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구간에서 수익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미국이 이란을 공격할 것이다, 아니다, 이란을 공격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많았는데 미국이 현재 이란을 공격해서 얻을 수 있는 이득과 이 전쟁을 끝내고 싶어하지 않는 이스라엘의 우두머리인 네타냐후의 관계를 말씀을 드리며 중동 전쟁이 장기화될 우려가 있고 미국이 이란을 공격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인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고 백사 점 사 케이에서 숏 진입을 했고 정확히 미국이 이란에 미사일을 날려 공격하면서 비트가 구십팔 케이 부근까지 빠졌어요. 그래서 팔십 퍼센트가량 되는 수익을 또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디테일한 매수 타점은 차트를 보면서 잡았지만 보시면 아시다시피 롱이냐 숏이냐 이것의 방향성은 일반적인 경제의 흐름을 보며 나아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경제 흐름의 큰 흐름을 읽고 그 흐름에 올라타 매매라는 추세 매매입니다. 본업이 바쁘시거나 하루 종일 차트를 보시기 힘드신 분들이라면 저의 이 추세 매매 스타일이 꽤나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앞으로 정시우 트레이더의 유튜브에서는 거시적인 경제 흐름, 비트코인의 방향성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고 면밀하게 다뤄드릴 예정이고요. 그 외에도 변동성이 높은 알트코인을 도박처럼 마구잡이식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이든 알트코인이든 뭐 하나를 투자하시더라도 그것의 정말 진정한 가치를 알고 투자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 정시우 트레이더를 지켜보시면 흔들리지 않는 투자가 무엇인지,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 아마 많은 것들을 깨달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저는 이 혁명이라는 것은 막 엄청나게 대단한 것이 아니라 잘못된 것을 올바르게 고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야 사실 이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젊은 나이에 나쁘지 않게 성공을 거뒀고 나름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 자본주의 금융 시스템에 대해서 깊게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더욱더 크게 이 시스템의 불평등에 대해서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의 기득권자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의 대부분은 거의 두 가지 종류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주식이고 둘째는 부동산입니다. 제가 느꼈을 때에는 이 두 가지 분야의 자산은 완전히 썩을 대로 썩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주식 같은 경우에는 한땅에 먹고 튀려는 실적도 없는 좀비 기업들이 정말 아주 팽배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집값이 떨어지기도 하고 오르는 것이 당연하기도 한데, 이것을 인위적으로 떨어지지 않게 하려는 말도 안 되는 대출 정책만 나오고 있고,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버는 노동자들은 대부분 대출이자의 노예가 될 뿐 실질적으로 집을 살 수 있는 정책이라던가 열심히 일을 해서 부동산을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은 그 누구도 노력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심지어 이런 부당함이 밝혀지는 것도 극히 일부분일 뿐더러 밝혀지더라도 아주 솜방망이 처벌을 받고 끝이 난다는 겁니다. 기존의 전통금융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너 열심히 하면 할 수 있어, 너 계층 이동 가능해 라고 하면서 희망의 사다리를 내려주는 척을 하지만 결국 그 사다리로 어느 정도 올라가면 발로 그냥 차버립니다. 즉 지금 현재 금융 시스템에서는 일반 시민 계층, 심지어 중상층마저도 사실은 기득권자들에게 이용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구체적으로 무엇이 잘못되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는 어렵지만 분명히 뭔가 잘못이 되어 있다 느끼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결국 잘못된 것이 있다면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을 거예요. 역사가 그것을 증명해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코인은 다른 자산에 비해 아직 그나마 청정구역이고 기회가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crypto 시장에서 저는 그 혁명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앞으로 찾아오게 될 이 crypto 시장에서의 기회, 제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께서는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제 이름 정시우 세자 걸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만큼은 이 기회 꼭 잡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시우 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